저 통화할 거라 얘기해.
와.
야, 수업 듣고 있다.
지금?
어.
미쳤네.
야, 교수님 또 무조건 플러스 준대.
왜?
제로랑 마이너스 절대 안 준대.
어, 어? 게이드. 어, 미쳤네? 와, 야, 진짜 미친 거 아니야? 야, 이거 뭐 망한 거 아니야? 어떻게 별로 이럴 수 있어?
아, 저기 찍지 마시고 이쪽으로 찍지 말아주세요.
네. 아. 어? 네. 저거 맞는 것 같은데. 어?
그치? 귀여워. Hi!
뭐야, 인사해야 돼?
아,
이거 뭔데 브이로그야 혹시?
모르겠어.
만들어 볼게.
진짜로?
너 그 말 한 지 한 2년.
또 처음 가봐 지금.
맛있겠지?
누구한테 추천받았어?
마미.
그럼 가야지.
5kg.
야, 너 얼마?
시간표.
아, 미안한데 <laughs> 얘기하지 않았니? 와, 이게 맞아?
아이 참.
우와.
어. 근데 녹화 안 해도 돼. 잠깐 들었는데.
별로 그냥 네가 싹 커버 칠 수 있을 만한 수준이?
연근. 아, 뭐 이거?
아, 이거 연근이야.
아니.
아니, 요거 연근.
내가 지금
그건.
너가 앞에서 해야겠다. 사람
우리가
왜?
찍히니까.
거슬린
이거 뭐라고 적혀 있는 거야?
아.
화엄사.
무슨 구절이 있어. 야, 화엄사 대웅전이 유명했던 것 같은데?
그럼 우리도 돌려도 되는 건가?
이거 같이 움직이는 게 있는데.
옴마니 반메홈, 옴마니 반메홈, 옴마니 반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
어, 우리 와보라고?
돌아, 돌아.
모르라고?
어, 돌아, 돌아. 와. 와. 돌아, 돌아.
어? 이거 먹었어? 안 먹었다.
아, 뒷감 있어. 너 뭐야? 아이스 아메리카노야?
마셔봐.
아, 난 비싼 커피 치고 맛없는 거 많이 못 먹어봤어.
내가 뭐 너한테 잘못할 게 뭐가 있어? 그냥
어,
아, 아.
한 거지.
미안, 미안. 근데 그거 알지? 별민 거.
하라고 맞지? 그건
아, 근데 안 남기잖아.
응.
네? 아, 귀여워. 저기 방에 뛰면은 카메라 이렇게 찍고 있는데. 왜 이렇게 귀여워?
너, 너,
나 마셔볼래, 커피.
그건 몰카 알지?
응.
머리카락 있어?
아니야, 아니야, 머리카락 아니야.
그냥 먹어, 단백질이야.
너,
소화가 안 되지 않을까? 머리카락? 그냥 나오는 거 아니야?
어, 진짜 맛있다.
난 약간
나 산미인.
얘 스벅 커피 안 좋아한댔나?
맞아.
진짜 어떻게 한 번밖에 안 돼. 자연스럽게 갈색깔. 아니.
그래, 자연스럽네.
너 말이 다 맞아. 그러니까 어머니가 안 하시니까 언니라도 해줘야지.
근데 혜인이도 한결 같아. 어딜 가든 한 번은 이래, 무조건.
사람이 원래 한결 같아야 돼.
이 정도면 양왕.
아, 그치. 그거 안
오늘 안 먹는 게 어디야? 아니,
찍어야지.
정문이 어디지?
아, 이거 찍었다. 와, 이거 찍었다.
화개장터가 노래가. 아, 왜? 다 좋아.
어리 해봐, 어리. 야, 자주 타는 건 또 처음.
나 오랜만에 처갓집 그 슈프림도 좋고.
아, 그 양념?
어.
진짜 오랜만.
송림.
송림공원인가?
어, 공원.
송림.
근데 원래 다리가 없잖아.
네.
아, 난 이거. 나 이거 좋아해.
뭐야?
<laughs> 스팸 김치.
맛있어?
김치 날치알밥도 있잖아. 너 골라. 아니, 하나씩 먹어보는 거야?
이게 맛있다고?
나는 좋아해.
너무 많이도 말고.
그리고 우리는 1.5개 먹고.
나 하나만 더 두 개 먹어.
맛있겠다. 요즘 진짜 잘 나온다.
그러니까 대박. 시럽이야?
아니. 여기에 우유 넣어서 흔들어가지고.
와, 대박. 뭐임? 와.
우와.
잘 나오네. 와, 저기 있었네.
소주 아니지? 소주 아니지?
요즘 인싸들이 먹는 꽃게랑 돌짬뽕.
큰 거 같긴 한데.
야, 사자.
경사. <laughs> 아, 문 열어.
죄송한데 신분증 확인 가능할까요?
가져온 사람.
아, 내가 내가.
있나? 우리 아직 신입 저는 그런
<laughs> 아, 생김새와 상관없다. <laughs>
감사합니다.
안녕히 가세요. 아, 안녕히 계세요.
기분 좋은데?
<laughs>
알바생.
뚱뚱대는
근데 이 분홍색이랑 지금 파란색이 안 어울리잖아.
와.
여보세요? 응, 왜? 어딘데?
야, 여기 별도 꽤, 와, 별이 좀 보인다.
나 그거 혜민이 친구랑 아는 애가 그냥 뭐 그래 뭐 다음에 한번 보자 <laughs> 이러는데.
잘 먹겠습니다. 야,
아씨 베라 씨 당연히 먹어야지 씨.
당연하지. 야, 그것도 먹고 이것도 먹어야 되는 거지.
베라 씨 안 먹으면
빨리 여기다 하트 만들어. 고맙습니다. 우리 언제 이럴 때 말고 또 언제 키다리가 되어보겠니?
아, 소감 좀 말해줘.
맛있는 거 먹었냐? 뭐 먹었는데?
미역국 먹었겠지.
그러니까 뭘 먹었냐고. 그러니까 밥만 먹었냐? 아, 또 생일엔 밥이거든.
어, 아, 밥만?
한국엔 밥심이니까.
아, 미역국도 안 먹고?
야, 밥에 김치면 되지 뭐.
<laughs> 내가 네 목소리 안 들리나?
미역국도 안 먹고?
미역국도 안 먹었고? 아침에 미역국 먹었대.
아, 여기, 여기.
땅벌레가.
아, 맞다.
아니야, 물걸? 아, 왜 그래?
하지마. 아니, 날아다니는 걸 찍고 싶은 거 아니었어?
아니야, 아니야.